지난해 국제 크루즈 터미널을 확충한 속초시가 크루즈 관광 사업 활성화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와 함께 속초항을 모항으로 하는 우리 국적의 소형 크루즈 운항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속초항의 발전 과정과 크루즈 산업을 한눈에 이해할 수 있는 홍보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다섯 개 주제로 나눠진 홍보관은 항만 역사와 취항 현황, 크루즈와 기항도시 소개 등이 담긴 전시 공간으로 구성됐습니다. 국제항로 선사 유치를 위한 활동과 북방항로 재개 시 소상공인들의 휴게시설로도 활용될 계획입니다. 속초시는 지난해 국제크루즈 터미널 준공에 이어 열한 차례의 대형 크루즈 취항을 통해 제주와 부산에 이은 제삼의 크루즈항을 갖춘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올해도 오는 오월 십일만 톤급 코스타 세레나에 이어 구월엔 십만 톤급 코스타 포투나가 입항합니다. 속초시는 또 강원도와 함께 속초항을 모항으로 하는 소형 크루즈도 운항한다는 계획입니다.
크루즈 관광 산업은 우리 속초시 관광을 이끌어가는 신성장 동력 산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해고속도로, 동서고속도로의 개통으로 인해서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지금 용이해졌고.
하지만 크루즈 산업 활성화를 위해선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크루즈 탑승객들의 방문지가 일부 장소에 그쳐 아직 지역 경기 활성화 효과가 미미하고 외국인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부족한 점도 개선해야 합니다.
속초 관광경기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어, 크루즈 관광객들이 우리 시내권 유입을 어, 시키는 관광상품 개발이 시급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후 면세점 활성화 특구 지역을 확보를 하고.
국내 전체 크루즈 여행객이 한 해 평균 삼만 명에 불과할 정도로 내수 규모가 적은 만큼 국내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다양한 홍보 전략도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G1 뉴스 정동원입니다.